안녕하세요. 소상공인 마케팅 전략가 황문진입니다. 고객을 모집하고 고객을 관리하는 마케팅 프로그램 부자코 솔루션 사용법 영상 열다섯 번째입니다. 이번 시간에 하는 내용은 부자코 솔루션의 가장 앞서 있는 최첨단 스킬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테마별 문자 발송, 스텝 문자입니다. 스텝 문자, 스팸으로 잘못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스텝입니다. 단계별 문자죠. 단계별로 문자를 보내는 이런 기능이 부자코 시스템 안에 담겨 있습니다. 스텝 문자 좀 낯서실 텐데 단계별로 순서대로 보내지는 문자 시스템이라는 거죠. 만약에 당신이 오 층짜리 건물을 짓는다고 쳐요. 오 층짜리 건물을 짓는다면 맨 처음에 해야 될 순서가 있죠. 일 단계는 바닥에 그 기초공사를 해야 됩니다. 이 단계는 일 층을 져야 되고 단계별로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옥상 마무리까지 해야 오 층짜리 건물이 지어지는 거죠. 자, 이처럼 건물 하나 지을 때도 이 순서가 있고 단계가 있습니다. 마케팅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스텝 메일, 스텝 문자 시스템은 미국이나 일본 등 최고의 마케터들이 사용하는 마케팅 프로그램이고, 일본에서는 스텝 메일, 미국에서는 GetResponse 등 이 스텝 단계별로 메일을 활용하는 마케팅 기법이 발전했습니다. 이것을 한국에서 제가 휴대폰 문자로 옮겨온 것이 바로 스텝 문자입니다. 외국에서는 메일을 기본적으로 쓰고 있지만 한국에서는 휴대폰, 스마트폰을 활용을 해서 스텝 문자로 발전시킨 겁니다. 자, 스텝 문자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이런 거죠. 단계별로 메시지를 보내야 되는데, 만일에 일월 구일 가입한 사람은 일 단계가 일월 구일 날 날아가고 이 단계가 다음 날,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이렇게 정해진 문자가 날아가는데, 지금까지의 대량 이메일이나 대량 문자 발송에서는 일괄해서 전부 보냈죠. 만일에 일월 구일 날 발송한 사람에게 오 단계 문자가 날아가는 일월 십삼일 날 처음으로 가입한 사람에게도 지금까지의 방식은 오 단계 문자가 한꺼번에 날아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월 십삼일 날 가입한 사람은 전혀 뜬금없는, 그 앞 단계가 전혀 없는 오 단계가 날라오니까 황당하죠. 그렇게 하면 고객의 구매 심리를 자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월 십삼일 날 가입을 한 사람은 가입한 날로부터 일 단계 메일이 문자가 날아가는 거죠. 이게 바로 스텝 메일, 스텝 문자라는 겁니다. 단계별로 가입한 사람별로 개인화해서 순서를 밟고 올라올 수 있게 시나리오를 작성하는 겁니다. 자, 이러한 스텝 문자는 제가 특허 등록을 해놨습니다. 스텝 문자 좀 유명해지니까 여기저기서 쓰고 있는데, 이거는 특허의 문제고 서비스표 등록을 해놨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제가 출원을 했고 등록이 정식으로 등록된 게 이천십칠 년 유월 달에 등록이 됐습니다. 상표법에 의해서 열일곱 건 관련된 자료가 특허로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스텝 문자라는 용어 자체를 다른 곳에서 쓰시면 안 됩니다. 자, 스텝 문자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부자코 사이트에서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텝 문자 사용법 제십오 회차 부자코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모집 고객관리 프로그램 부자코 솔루션 사용법 십오 회차 열다섯 번째 내용은 부자코의 꽃이라고 할 수가 있는 스텝 문자 시스템입니다. 스텝 문자 활용하는 방법은 가맹점 방을 클릭을 하시고 문자 보내기에서 테마별 문자 전송, 테마별 문자 전송이 스텝 문자예요. 테마별 문자 전송을 클릭을 하시면 먼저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테마별 문자 전송 스텝 문자의 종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룹 관리를 클릭을 하시면 제가 설정해 놓은 그룹들이 있죠. 샵 삼팔삼팔 팔팔구칠, 삐삐 번호로 공일삼 공이팔이 육육일육 이렇게 설정해 놓은 스텝 문자, 그 제목은 온라인 자동화입니다. 온라인 자동화와 스텝 문자, product launch, 네, 이러한 테마로 단계별로 순서대로 가입한 순간부터 가입하신 분들에게 단계별로 문자 메시지가 전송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스텝 문자입니다. 온라인 자동화 그룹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샵 삼팔삼팔 팔팔구칠이죠. 온라인 자동화 스텝 문자 그룹을 선택을 합니다. 온라인 자동화를 선택해서 어떤 식으로 입력이 되어 있는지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을 하면 온라인 자동화에 등록하신 분들 전화번호가 나오고 스텝 문자 온라인 자동화라는 메시지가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회차 등록한 날 일 회차에 날아가는 내용이 여기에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죠. 총 칠백칠십구 바이트로 되어 있어서 쭉 내리다 보면 일 강에 관한 동영상이 날아갑니다. 이 회차는 등록한 다음 날, 일 회차는 등록한 그 순간 그날이고 이 회차는 등록한 다음 날 날아가는 메시지죠. 단계별로 스텝별로 날아가는 문자입니다. 삼 회차, 사 회차, 오 회차, 육 회차, 칠 회차 이런 순서대로 온라인 자동화에 대한 동영상 강좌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강좌를 다 듣다 보면 저희 교육의 필요성을 느껴서 교육 신청을 하게 된다는 거죠. 예정된 시나리오를 매일같이 사람 손을 거쳐서 보내면 힘들어요. 까먹을 수도 있고 루스가 생깁니다. 입력해 놓은 문자가 자동으로 단계별로 자동으로 발송되게 해주는 기능이 이 스텝 문자이죠. 이 스텝 문자 활용법에 대해서 좀 더 설명드리면, 온라인 자동화에 고객이 등록한 게 아니라 내가 등록할 수도 있죠. 그거 좀 받고 싶은데요 하면 이 그룹을 선택해서 온라인 자동화에 대해서 전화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전화번호를 입력해 주고 언제부터 할 건지 가입일을 설정할 수가 있겠죠. 일월 구일 날부터 날아가게 하겠다 하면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